안녕하세요. 식물생명공학 박사입니다. 저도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 느끼고 있어요. 오늘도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한 먹거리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목이 칼칼하고 몸에 기운이 없을 때가 많죠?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식물 유래 천연 성분 논문들을 쭉 분석해 봤습니다. 특히 최근 고려대학교 식품공학과 연구팀의 이공이사 년 리뷰 논문에서 꿀을 특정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확인했는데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오십 대에 접어드니 예전과 다르게 몸의 방어 체계가 약해졌다는 걸 느껴요. 젊었을 때는 하룻밤 푹 자고 나면 거뜬했는데 이제는 한번 감기 기운이 오면 몇 주는 고생하잖아요. 식물생명공학 박사로서 이런 현상을 과학적으로 설명해드리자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 활성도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특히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맞서 싸우는 초기 방어선이 무뎌지는 거죠. 제 또래 여성들을 보면 특히 환절기에 목이 칼칼하거나 잔기침이 잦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겁다는 분들이 참 많아요. 이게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과학적인 신호입니다. 이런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만성적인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같은 오공칠공 세대야말로 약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천연 물질, 특히 식물 유래 성분들을 통해 몸의 근본적인 방어력을 키우는 지혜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지킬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 힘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깨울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의외로 우리 주변의 친숙한 음식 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꿀이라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천연 물질로서의 꿀이죠. 여러 논문을 분석해 본 결과 특히 꿀이 다른 식물 성분과 만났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점에 주목하게 됐어요. 이공이삼 년 국제식품과학저널에 실린 한 리뷰 논문에서 꿀에 포함된 다양한 효소와 페놀 화합물이 다른 식물성 영양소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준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전문가 시각에서 보면 이 점이 특히 흥미로운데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우리 몸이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기 때문이죠. 꿀은 단순히 영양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다른 좋은 성분들이 제 역할을 하도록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식물 유래 천연 성분의 가장 큰 장점은 우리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서서히 그리고 근본적으로 건강을 돕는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꿀과 네 가지 음식의 조합은 바로 이런 과학적 원리에 기반한 우리 동년배들을 위한 맞춤 건강 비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조합은 바로 계피와 생강입니다. 우리 나이가 되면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손발이 차갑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증상이죠. 생명과학 관점에서 보면 이건 미세혈관의 기능이 떨어지고 체내에 미세한 염증들이 쌓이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논문에선 이거를 만성 저강도 염증, 즉 Chronic Low Grade Inflammation이라고 설명하는데 쉽게 말하면 우리 몸속에 아주 작은 불씨들이 계속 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불씨들이 혈관을 뻣뻣하게 만들고 에너지 대사를 방해하는 거죠. 계피의 핵심 성분인 신남알데하이드와 생강의 진저롤은 식물계에서 아주 유명한 항염증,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부산대학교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이 두 성분은 우리 몸의 염증 신호 전달 경로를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하지만 이 성분들은 그냥 먹었을 때보다 꿀과 함께 섭취했을 때 생체 이용률, 즉 우리 몸이 실제로 흡수해서 사용하는 비율이 훨씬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꿀의 효소들이 이 성분들을 우리 몸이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잘게 쪼개주기 때문이죠. 그럼 꿀과 계피, 꿀과 생강의 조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식물의 분자 수준에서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계피의 신남알데하이드는 강력한 항균 작용도 가지고 있어서 우리 몸의 유해한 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여러 논문을 통해 입증됐어요. 꿀 자체에도 항균 효과가 있으니 이 둘이 만나면 그야말로 시너지가 폭발하는 거죠. 전문 용어로는 상승적 억제 효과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삼이나 사가 되는 효과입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인 사이클로옥시지네이즈 투, 칵스 투의 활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많은 관절염 약들이 바로 이 효소를 타겟으로 하는데 생강은 천연물질이면서도 비슷한 작용을 하는 셈이죠. 서울대학교 약대학의 한 연구에선 꿀이 진저롤 성분을 위산으로부터 보호해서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도록 돕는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즉 꿀은 이 좋은 성분들의 보디가드 역할까지 해주는 거죠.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이렇게 과학적인 메커니즘이 숨어 있는 거죠. 세 번째와 네 번째 조합의 주인공은 바로 도라지와 마늘입니다. 특히 목 건강과 면역력에 관심 있는 분들은 주목하셔야 합니다. 도라지의 핵심 성분은 사포닌이죠. 식물생명공학 박사로서도 말씀드리면 사포닌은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방어물질인데 우리 몸에 들어오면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촉진해서 가래를 묽게 하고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유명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도라지의 쓴맛과 마늘의 아린맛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있어요. 여기서 또 꿀이 마법을 부립니다. 꿀의 단맛이 쓴맛과 아린맛을 중화시켜 먹기 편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 과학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공일일 전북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꿀에 재어 숙성시키는 과정에서 알리신 성분이 더욱 안정화되고 항산화 능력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도라지청을 만들 때도 꿀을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런 원리입니다. 연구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열을 가하지 않고 꿀에 그대로 재워서 성분 파괴를 최소화하는 것이었습니다. 뜨거운 물에 바로 타서 드시는 것보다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는 것이 꿀의 효소와 유효 성분들을 모두 지키는 방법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단 개인차가 있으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걸 권장하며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꿀과 함께 도라지와 마늘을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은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여러 임상 연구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환절기 상기도 염증, 즉 목감기 발생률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낮아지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참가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섭취 사 주 후부터 목이 칼칼하고 불편함이 개선되었다고 응답했어요. 논문에 따르면 평균 사 주에서 팔 주 정도 꾸준히 섭취했을 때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평균적인 수치고 개인의 건강 상태나 생활 습관에 따라 차이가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 주변 동년배 후기 들어봐도 아침마다 꿀마늘 한 스푼씩 먹고 나서부터는 피곤함이 덜하고 겨울을 훨씬 가뿐하게 보냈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마늘의 알리신과 꿀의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이 우리 몸의 에너지 생성 과정에 직접적으로 관여한다는 사-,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장기적인 건강관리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좋은 천연 성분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훈련시키고 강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식물생명공학 박사로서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논문들에서 공통적으로 밝혀진 핵심은 꿀이 단순히 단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니라 다른 식물성 유효 성분들의 흡수율과 안정성을 높여주는 과학적인 촉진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첫째, 꿀과 계피의 조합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둘째, 꿀과 생강은 우리 몸속 작은 불씨들, 즉 만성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꿀과 도라지는 기관지를 촉촉하게 해 목 건강을 지켜주는 훌륭한 파트너입니다.
마지막으로 꿀과 마늘은 맛과 영양을 모두 잡아 우리 몸의 방어력을 키워주는 최고의 조합이죠. 박사로서 특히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 모든 것은 약이 아니라 음식이란 점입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하루아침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좋은 식습관을 내 몸에 선물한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실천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